영국의 특수부대 저격수들에 의해서 구조당한 사건이 뉴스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 기독교인 가정 8명을 처형하려고 아버지와 아들의 목을 베기 직전이었는데, 이때가 이라크 모술 지역에서 영국 특수부대와 쿠르드 민병대 페시메르라는 집단이 연합군이 IS로부터 이 가족을 구출했다라는 뉴스 보도입니다. 기독교인들이 IS로부터 살해를 당하는 순간에 극적으로 구조된 경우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요. 중동 지역에서 무슬림이었다가 하나님을 믿게 되어서 이제 사역자까지 하게 된 사람에 의하면 IS 대원들이 한 번은 숲에서 방금 기독교인이 되고 세례를 받고 있는 새신자들을 벌로 쳐 죽이려고 하는 상황에 사자가 숲속에서 나타나서 공격을 해서 살게 된, 이게 어디 뭐 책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일들인데, 그런 일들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일들이 선교지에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아는 이라크 지역에 들어가서 사업을 하던 어떤 집사님이 계셨는데, 본인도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이 수류탄을 그 예배당 안에 집어 던져서 이게 터져서 다 죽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그 수류탄이 불발탄이 되어서 자기가 그 현장에서 죽지 않고 살아난 적이 있다라는 내용을 저한테 얘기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아들은 미국에서 유학을 했는데 그 아버지가 걸어갔던 길을 자기 역시도 걸어가려고 미국에서 공부도 잘하고 키도 크고 아주 똑똑한 친구인데 그 친구도 아버지 뒤를 이어서 이라크로 들어간다는 얘기를 하는 걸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도 보면 베드로가 헤롯 왕에 의해서 참수당하기 하루 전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탈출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야고보는 참수를 당했고요. 베드로는 붙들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 내용이 1, 2, 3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누구요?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어떻게 했죠? 기뻐하는 것을 보고 두 번째 누구를요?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어떤 기간이라고요? 무교절 기간이라. 아멘.
야고보는 이미 참수를 당했어요. 야고보와 이 베드로가 처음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이 마태복음 4장 18절부터 21절 말씀에 나오는데, 베드로하고 야고보는 원래 직업이 뭐였지요? 어부였습니다. 갈릴리에서 어부 생활하던 어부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고기 잡던 이 어부였던 야고보하고 베드로에게 다가오셔서 너의 직업을 다 내려놓고 나를 따르는 인생을 살아라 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쫓아서 3년 동안 야고보와 베드로가 함께 생활을 했었습니다. 똑같은 날, 똑같은 갈릴리에서 똑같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고 똑같은 직업을 가졌고 나이도 비슷했던 야고보와 베드로였습니다. 똑같이 3년 동안 예수님을 쫓아서 제자 생활을 했었어요. 그런데 야고보는 헤롯 왕에 의해서 참수를 당했고요. 반면 베드로는 참수당하기 전날 밤에 오늘 본문 7절부터 19절 말씀에 보니까 구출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는 저렇게 복을 받고 누구는 이렇게 찌질하게 사나, 누구는 저렇게 잘 나가는데 우리 가정은 왜 이런가? 이건 좀 불공평한 거 아닌가? 이건 좀 차별 대우 아닌가? 똑같은 신앙생활 하는데 똑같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달라야 되는가라는 마음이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도 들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야고보는 참수당할 때 죽는 것을 내버려 두시고 베드로만 참수당하기 직전 전날 밤에 구출해 주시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고보를 죽음의 육체의 죽음이라는 감옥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참수를 당했지만 야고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끝나신 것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사실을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았던 경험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끝끝내 자기를 살려달라고 하는 야고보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진 않았지만 자기의 삶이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다라는 것을 야고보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순교를 당했습니다. 하나님은 베드로를 감옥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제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한 분이 연락이 오셨어요. 우리 교회 교인 중에 한 분이요. 목사님, 병원에 갔더니 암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기쁨을 주셨어요. 많은 시간 동안 저하고 이런저런 내용을 얘기를 했어요. 숱한 인생의 가지가지 감옥 속에, 재정적인 감옥 속에 갇혀본 적도 있었고, 또 이런저런 인생의 아픔 속에서 감옥과 같이 여겨지는 삶의 현실 속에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풀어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은혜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을 잘 알기 때문에 지금 이 질병이라는 감옥에 갇힌 것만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 질병의 감옥으로부터 저를 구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죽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저한테 같이 나눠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성도분을 육체의 죽음이라는 감옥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3절 말씀에 보면 오늘 베드로가 참수당하기 직전에 감옥에 붙들려 있어요. 처형을 하려고 하는데 이때가 어떤 시즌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3절 끝에 보니까 무교절 시즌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살이를 430년 동안 하다가 이집트로부터 나라가 해방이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노예살이로부터 해방되었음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유월절을 매년마다 이스라엘은 지킵니다. 그리고 유월절이 오기 전에 7일 동안 옛 조상들의 고난을 되새기는 의미로 누룩이 없는 빵을 먹고 지내는 기간이라고 해서 무교절이라는 절기를 유대인들은 지켰고 지금도 역사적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매년 이때가 되면 평상시에는 몇만 명밖에 살지 않는 이 예루살렘 도시에 한 전 세계에서 한 100만 명 이상의 사람들, 순례객들이 찾아와서 이 무교절, 이 유월절 행사를 치르려고 몰려드는 시즌이 있습니다. 이 종교적인 열기와 민족주의가 합쳐지면 정치적인 폭동이 일어날 수 있었기 때문에 당시 정권을 잡고 있던 이 헤롯 왕은 민란일을 대비해서 무교절이 시작되기 전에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이미 야고보 사도를 참수시켜버렸습니다. 그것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인기를 얻고 유대인들이 그것을 좋아라 하니까 그러면 사도들 중에서도 대표자격인 베드로까지 처형을 하면 나는 인기를 더 얻을 수 있고 정치적인 입지를 가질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 헤롯 왕은 그 베드로를 잡아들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 무교절이 지나고 나면 까딱 잘못하면 자기한테 피해가 올까 불똥 튈까봐 그 시즌이 지나고 나면 베드로를 참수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할 수 있는 것은 감옥에 붙들린 베드로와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는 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 내용이 4절과 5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뭘 하고 있죠? 기도하더라. 아멘. 사람들이 모여서 베드로 살려달라고 기도했을까요? 뭐라고 기도했을 거라고 여겨지십니까? 뭐라고 기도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추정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13절로 15절 말씀을 먼저 읽어보고 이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기도했을 것으로 보여지는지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3절, 14절, 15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아멘. 7절부터 12절 말씀까지 보면요, 감옥에 수감되어 있던 이 베드로를 주의 사자가 감옥으로부터 끌어내서 베드로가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알지 못하고 있다가 자기가 정신 차리고 보니까 자기가 감옥으로부터 풀려난 사실을 알고 자기들을 위해서 모여있던 그 사람들에게 가서 문을 두드렸더니 꼬마애가 나와가지고 베드로 음성인지 알고 놀래가지고 이거 베드로 음성인데? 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네가 미쳐가지고 지금 베드로 음성인지 잘못 알고 지금 헛소리를 한다라고 하면서 지금 모여서 기도했으면 기도한 대로 될 줄로 믿고 이렇게 반응이 와야 되는데 네가 미쳤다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하면서 오히려 핀잔을 주고 진짠데요 라고 하는 이 여자의 말을 믿지 않고 있는 이 사람들의 말, 이 얘기가 여기 지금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베드로를 구출해달라고 기도했다라기보다는 아마 이렇게 기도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베드로가 야고보처럼 12명의 사도들 중에 야고보도 참수당했던 것처럼 베드로도 이제 붙들려 갔으니 이제 참수를 당하긴 할 텐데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죽고 끝나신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것처럼 베드로 역시도 죽을 목숨이지만 그 믿음을 가지고 이 고난의 시간을 잘 버티고 인내하고 견딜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정도 차원에서 아마 기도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 그림을 가지고 우리 6절로 가서 한 번 더 읽어보고 설명을 이어갈까요? 우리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아멘. 이제 명절이 끝나고 난 다음에 헤롯 왕이 베드로를 잡아 처형을 하려고 불러내려고 하는 바로 그 어떤 밤에요? 바로 그 전날 밤에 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구해 주실 거면은 감옥에 갇힌 첫날 밤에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바로 구해 주시지, 왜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도 아닌 마지막 날 밤에서야 베드로를 구해주고 계실까요? 왜 빨리 구해주시지 않고 7일 동안 이렇게 시간이 가게 하셨을까요? 감옥에 갇힌 베드로 역시도 얼마나 살려달라고 기도했을까요? 그러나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고 아무 응답이 없고 4일, 5일, 6일이 지나고 그래도 상황이 전혀 변화될 조짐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당장 참수형에 처해질 그런 예정이었어요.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상황이 온다면 내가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려고 내가 신앙생활을 했나라는 신앙의 자괴감이 들지 않겠습니까? 절망과 불신과 원망과 후회되는 마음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한숨도 못 자고 밤을 지새울 이런 베드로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어떻게 베드로가 반응하는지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7절 다 같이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어떻게 하죠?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자, 여기 보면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웠다라는 한글 표현이 나옵니다. 이 말의 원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요, 그냥 툭 치는 이 정도가 아니라 무기를 들고 무기로 베드로를, 잠자는 베드로를 꽝 때린다라는 그런 의미가 원어적인 의미고요. 세게 친다라는 의미가 되어져 있는 원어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베드로가 잠을 자는데 얼마나 쿨쿨 골아떨어졌는지 무기 같은 거 들고 때리지 않으면 깨지 않을 정도로 베드로가 자고 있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아주 세게 때려야만 베드로가 잠을 깰 정도로, 그 정도로 편안하게 베드로가 잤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한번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죠. 이제 몇 시간만 지나면 참수형으로 죽을 상황인데 이 급박한 상황에 잠이 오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쿨쿨 두드려 패야지 깨어날 정도로 그렇게 두 다리 뻗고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생명이 이 땅에서의 삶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다라는 것을, 나는 죽는 것이 두렵지 않다라는 이 믿음의 마음이 확실하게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는 자리 잡고 있었고, 영원히 자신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 들어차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질문해 봅니다. 옆 사람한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잠 잘 주무세요? 물어보세요. 요즘 잘 주무세요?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잠을 잘 잘 것 같으세요? 잠을 잘 못 자는 사람 같으세요? 저는 이 눈꺼풀만 닫히면 바로 자는 스타일이에요. 거의 뭐 3초를 못 넘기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단순한 사람이라 굉장히 잠을 잘 잡니다. 근데 저 같은 사람도 고민이 생기면은 가끔 가다가 한 30분을 잠을 못 자는 날도 거의 1년의 연중 행사처럼 있지만 몇 번 한 세 손가락 안에 꼽힐 그런 날이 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 베드로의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당장 자기는 지금 죽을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게 보통 상황입니다. 이 불안하고 두려운 상황 속에 이거 잠을 두 다리 뻗고 이렇게 깊이 잔다라는 게 이게 도대체 있을 수가 있는 일이냐 말이에요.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죽음이 두렵지 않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에 대한 믿음이 들어차 있지 않았다면 도대체 어떻게 베드로가 이런 깊은 잠을 잘 수 있겠냐라는 사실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 또 하나 살펴볼 것이 7절 앞부분에 하나 나오는데요. 자, 7절 제일 앞에 나오는 단어가 어떤 단어로 시작을 하죠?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났다라고 홀연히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홀연히라는 단어의 뜻은 갑자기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그러나 원어적인 의미에서의 뜻은 감탄사로 보라라는 뜻입니다. 보라. 뭘 보라는 거냐? 베드로는 내일이면 참수형을 당할 것이라는 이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런 베드로를 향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저는 이 부분을 말씀을 가지고 가만히 묵상을 하는데, 지난 주일 저녁 9시 반쯤 돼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지난번 제가 사역하던 안산에 있던 교회에 권사님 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권사님 웬일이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전화를 드렸어요. 무슨 소식이세요? 암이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작년 1월 달에 흉선암 판정을 받으셨는데 이 흉선암이 대동맥 바로 옆에 거의 맞닿아 있어서 이거 잘못 건드렸다가는 이 대동맥이 건드려지면 위험하니까 바로 수술을 할 수 없어서 방사선으로 암의 크기를 줄이는 수술을 수십 차례를 하면서 이 크기를 줄이고 시간을 가지고 나중에 수술을 해서 이게 경과가 좋아져서 이제 완치 판정을 받았다라는 내용을 저한테 너무 기뻐서 얘기를 하고 싶다고 전화를 해온 것이었습니다. 이분이 작년 초에 암이 생기고 난 다음에 수술하러 병원에 처음에 갔을 때 제가 병원을 심방을 갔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자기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하는 그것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중계동에 살고 있는 자기 남편의 형님 부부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그분들이 자기가 병원에 왔다는 걸 알면 아마 이렇게 찾아오게 될 텐데 자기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그분들한테 보이고 그분들이 이런 어려움 속에서 믿음으로 자기의 삶을 극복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그분의 첫 번째 관심이었고 기도 제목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그분들과 함께 두 내외와 함께 같이 기도했던 기억이 지금도 눈에 선해요. 그리고 이분이 지난주에 완치 판정을 받았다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면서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치료하는 동안 함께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큰 힘이 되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게 하면서 한 가지 덧붙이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맡았던 교구 식구들과 함께 성경 암송 대회를 작년 상반기와 작년 하반기에 했던 적이 있었어요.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성경 암송을 하면서 큰 힘을 얻었다고 이분이 고백을 하면서 성경 암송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방사선 치료 한 번 하는데 20분 걸리는데 시편 23편을 1절부터 6절까지를 한번 이렇게 눈을 감고 가만히 암송을 하면 한 1분 몇 초가 걸린대요. 20분 동안 그거를 열몇 번 외우다 보면은 20분이 훌쩍 지나가 버린대요.
자기하고 똑같이 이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은 중간에 힘들어가지고 이걸 못 받고 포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는데, 아니 어떻게 그렇게 쉽게 그걸 받냐고 얘기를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지금도 운동을 하거나 공원을 산책할 때마다 이 성경을 암송하는 습관이 들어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운동하면서 산책하면서 성경 암송을 통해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노라고 간증을 저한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오늘 제가 하루 종일 교회에서 사역하느라고 많이 힘들었었는데 우리 권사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제가 힘이 나고 격려가 되고 내가 목사 되기를 참 잘했다, 참 내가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이 보람이 든다라고 하면서 함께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2018년도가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우리 2018년도에 우리 길신교회에서도 성경 암송대회를 하려고 합니다. 교회 주보 일면에다가 성경 암송 구절 한 개씩을 매주 다른 성경 암송 구절을 52주 동안 실어드릴 겁니다. 1월 첫째 주부터 6월 달까지 암송한 성경 구절을 6월 24일 주일 오후 예배 때 상반기 성경 암송대회를 할 겁니다. 7월부터 12월까지 암송한 성경 구절을 12월 30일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하반기 성경 암송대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개인이 나와서 암송을 해도 되고요. 가족 전체가 아이들 데리고 나와서 암송해도 되고요. 구역 식구들끼리 해도 되고 지역 식구들끼리 해도 되고, 지역 식구끼리 뭐 열몇 명 나오면은 한 사람 앞에 뭐 한 두 절씩만 외워도 되겠죠. 예. 또 주일학교별로 나와도 좋겠습니다. 제가 이걸 지난번 교회에서 실시를 해봤더니 어떤 여자분은 52구절을 혼자 나와서 개인이 나와가지고 등을 벽에다 대고 이렇게 서가지고 암송을 해요. 그런데 암송하는 내내 눈물을 흘리면서 암송을 해요. 그래서 제가 암송 대회 마치고 나가지고 집사님 왜 그렇게 암송을 하면서 우셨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저는 말씀 없으면 못 살아요. 제가 그분이 어떤 인생의 감옥 속에 갇혀 지내는지 잘 알고 있거든요. 남편이 그렇게 속을 썩일 수가 없고, 또 자녀가 또 그렇게 속을 썩일 수가 없고, 또 이런저런 삶의 문제가 어지간한 사람 같으면 못 버틸 만큼 삶의 무게가 만만치 않은 분이세요. 인생의 가지가지 감옥이 그분을 꽉 수감시켜 놓은 것만 같은 그런 삶을 그분이 살아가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암송 한 구절 한 구절을 하는데 이게 그냥 기계적인 암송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의 가지가지 감옥 속에서 하나님께서 마치 천사를 통해서 주의 사자를 통해서 자신을 구출해 주시는 것처럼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고백하는 그분을 보면서 참 저분의 삶 가운데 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인생의 감옥과도 같은 저 삶을 회복시켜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여자 직장인 구역이 나와서 구역 식구들이 나와서 암송을 했는데 그분들 나중에 뒷얘기를 들어보니까 하루 종일 직장생활하는 각각의 여자들만 구역원으로 구성을 해놓은 구역인데요. 한 6, 7명이 모이는 구역 식구들인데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저녁에 또 식구들 또 밥 해놓고 난 다음에 저녁에 밤 9시에 운동한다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매일 저녁을 운동할 겸 해서 또 암송을, 성경 암송을 하면서 그렇게 자기들끼리 신나게 기쁘게 시간을 보내오면서 그 구역이 함께 출전을 한 팀도 있었어요. 아이들과 엄마 아빠가 함께 나와서 온 가족이 아빠가 성경 암송을 몇 절 외우면은 6살짜리가 이제 성경 암송을 또 하고, 또 초등학생 오빠가 또 하기도 하고, 또 엄마가 또 바톤을 받아서 성경 암송을 하기도 하고, 또 아이가 외우다가 까먹으면은 또 엄마가 옆에서 도와줘서 외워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온 가족이 말씀을 암송하면서 믿음으로 그렇게 하나 되는 모습도 있었어요. 여러분, 저는 지난주 같이 통화했던 이 권사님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 너무나도 그 생명력 넘치는 인생을 자기가 살아가고 있노라고, 너무 목사님 이거 참 하기를 너무 잘했어요 하면서 너무 고마웠다고 저한테 얘기를 나누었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8절, 9절, 10절, 11절 말씀에 보면 주의 사자 천사를 통해서 베드로가 감옥 속에서 어떻게 풀려났는지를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베드로에게 이런 감옥이라는 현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각과는 다른 방식으로 베드로에게 그 감옥과 같은 현실을 풀게 해주셨고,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인식 능력 밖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신비로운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2017년도 대한민국 서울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이런 일이 무슨 성경에 나오는 것이지 무슨 우리의 현실 가운데 있을까 싶은데요. 지금도 선교지에 가면요, 지금도 제3세계에 들어가면요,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성경에 나오는 이보다 더한 일들도 지금도 수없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한 번쯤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이메일이 하나 왔는데 터키의 선교사로 가 있는 제 동료 부목사 같이 시절에 있었던 목사가 조그마한 꼬맹이 새놈들을 데리고 온 가족을 이끌고 지금 터키에 가서 선교사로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곳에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함께 기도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전 세계를 운행하고 계시고 지금도 기적적인 일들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의 삶을 신비로운 방법으로 구출해 주신 하나님께서 또 암에 걸렸던 권사님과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신비로운 방법으로 구출해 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가지가지 감옥으로부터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